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또 돌이켜 해 아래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으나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부를 눈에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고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 속에 평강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이 귀중한 시간 저희들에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 성령께서 저희들 마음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시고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은 바 말씀을 힘입어 주님을 찬양하며 따를 수 있도록 저희들의 생활을 도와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저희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우리들의 생활과 관련하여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심령의 낙과 무익한 노고로 되어 있는데, 오늘 본 말씀 팔 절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것입니다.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으니 아무도 없이 홀로 있으나 수고하기를 마지 아니하며 부를 눈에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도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 수고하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고 하나니 이것도 헛되어 무익한 노고로다. 무익한 노고가 나오고 심령의 낙이 나오죠. 아, 사람들은 정말 많은 수고를 하면서 살아갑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에게는 강한 수고의 드라이브가 걸려 있어서 누가 시키질 않아도 정말 아, 개미처럼 열심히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아, 그러한 수고의 동기가 무엇인가, 동인이 무엇인가? 바로 가족들을 위한 수고죠. 가족의 생계를 위한 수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땀 흘려 수고하고 고생을 하여도 그것을 고생인 줄 모르고 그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는 다 가족들이 있는가? 홀로 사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홀로 사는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사는가? 그들 역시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면서 노고를 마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홀로 살아가는 사람들, 아들도 없어요. 형제도 없어요. 아마 부모가 혼자를 낳아주셨는지 형제도 없고, 또 자신이 결혼을 해서 낳은 자식도 없고, 혼자서 외롭게 쓸쓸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런데 그 돈을 나중에 누가 갖게 될지 그것을 알지도 못한 채 누가 취할는지도 모를 그 부의 축적을 위해서 그렇게 고생하며 수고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미국, 미국 사람들은 정말 가족 관계가 많이 느슨하게 돼 있고 가족 가정이 해체가 되면서 홀로 외롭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홀로 살다 보면 건강을 잃기가 쉽고 그 인생이 망가지기가 쉬워요. 그래서 이제 미국 사람들끼리 서로 권하는 말이 stay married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꼭 결혼해서 살라. 결혼한 채로 머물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도대체 가족도 없고 그 생계의 유지를 위해서 살아갈 가족도 없고 또 그 부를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도 알 수 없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며 살아가는 것이 무익한 노고가 아니겠는가. 전도서 기자는 바로 전도자인데 전도자는 그렇게 관찰하고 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땅에서 일을 하면서 수고하면서 또 때로는 정말 노고를 무릅쓰면서 살아가는데 과연 그것이 무익한 노고가 아니고 유익한 수고가 되는 길이 어디에 있을까요? 저는 이 deep sea, 그러니까 깊은 바다 심해 속에 그 물고기들을 보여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좋아합니다. 정말 아무도 태고 쪽부터 들여다본 적이 없는 깊은 바닷속에 헤엄쳐 다니는 그 기기묘묘하고 형형색색의 그 물고기들, 빨강색도 있고 파랑색도 있고 노랑색도 있고 그 모양도 정말 다양다기한 그 생물체들. 만일 그 우연히 그 깊은 바닷속에 그 카메라, 그 어두움을 밝히고 그것을 녹화할 수 있는 카메라의 빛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그 물고기는 태어나서 깊은 바닷속에 헤엄치며 살다가 죽어갔을 거예요. 인간 세상 속에 자기들의 모습이 알려지지 않고 어, 사라져 버렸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정말 무익한 거 아니에요? 허무한 것 아닙니까? 만일 가족도 없이 혼자서 열심히 일해서 돈은 버는데 그 돈을 결국은 누가 가지고 갈지 알 수 없는 인생을 살다면, 산다면 정말 그것은 헛된 수고, 무익한 노고 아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깊은 바닷속에 카메라의 빛을 들이댄 그 심해 카메라맨의 그 빛이 없었다 할지라도 그 물고기는 자신을 창조하신 그 기기묘묘하고 형형색색으로 자기를 창조하신 창조주를 그 헤엄치면서 노래하면서 찬양하다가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내 이름을 아시고 내 마음의 생각도 아시고 내 모든 형편과 사정도 다 아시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삶의 수고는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있죠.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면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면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내가 일하여 얻어낸 소산물이, 그 재물이 누구에게로 가든지, 내가 그것을 다 누리고 가든지, 내 가족들이 누리든지, 아니면 내가 알 수 없는 어떤 사람이 챙겨가지고 가지고 가든지, 우리 수고의 의미, 그것은 바로 우리가 열심히 일한 대로 주님께로부터 무엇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까? 유업의 상을 받게 된다. 우리 삶의 수고의 의미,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게 된다는 거죠. 다른 아무 사람도 나를 보지 않지만, 또 내게 가족도 없고 홀로 외로이 살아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일하며 수고하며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 카운트가 되고 있다는 것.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우리 직업은 다를 수가 있죠. 우리 하는 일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는 그 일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섬기고 있는 것이고, 얼만큼 마음을 다하여 그리스도를 섬겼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로부터 유업의 상을 받게 된다 하셨으니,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일의 의미고 우리의 노고가 단지 무익한 노고가 아닌 유익한 수고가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다 하는 것이죠. 네, 그렇게 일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심령의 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직장에서 세상 속에서 일하시면서 어떤 심령의 낙을 누리며 사셨습니까? 우리의 그 심령이 낙이 없다면 우리 삶은 너무 공허하게 되죠. 너무 쓸쓸하게 됩니다. 정말 수고는 수고대로 하지만 무익한 노고가 되어서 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채 우리는 정말 괴로운 인생길을 재촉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어떻게 심령의 낙을 누릴 수가 있는가? 심령의 낙을 누리는 길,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신약성경 이백오십팔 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팔 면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 다 찾으셨습니까? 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여기에 우리 심령이 낙을 누리는 길이 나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 속에서도 살 수 있는 길이 여기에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무엇 안에서 라고 했습니까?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그 쓰리고 아픈 십자가의 길을 가시면서도 주체할 수 없는 그 마음속에 솟아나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나눠주시기를 원하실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인가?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기 때문에. 근데 성령 안에서 세 가지를 누리게 된다. 세 가지가 뭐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의가 뭡니까? 내가 옳은 일을 하는 것이 의입니까? 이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하나님과 불화하고서 그 심령이 낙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전혀 양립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지금 불화 상태에 있는데, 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불화 상태에 있는데 내 마음이 즐겁다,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마음이 지어지질 않았습니다. 나는 얼마든지 하나님과 불화하고서도 나는 즐겁게 살 수 있다. 그래서 즐거움이 아니라, 심령의 낙이 아니라 그것은 지금 흥분하고 있다는 거죠. 자극을 받고 있다는 거지, 그건 심령의 낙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평화를 누릴 때 우리는 비로소 낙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 안에서 첫째로 의, 의는 바로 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것, 하나님께 용납되는 것, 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불화관계에 있었던 내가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의고, 그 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은혜로 그 의에서 뭐가 나온다는 겁니까?
평강이 나오죠. 세상 사람들도 이것을 깨닫고 No justice, no peace, 정의가 없이는 평화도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 성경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사람이 마음이 평안해야 희락이 생기지, 마음이 불안하고 근심되고 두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희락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일은 성령 안에서 가능한 것인데, 우리가 성령의 능력 가운데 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그 곧 은혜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그 의를 경험하게 되고, 그 의를 얻게 된 자가 평강을 누리게 되고, 평강을 누리며 사는 자에게 희락, 곧 심령의 낙이 주어지게 된다. 그래서 모두가 다 이 세상에서 정말 뭔가 일을 하면서 수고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수고가 무익한 노고가 되지 않고 의미 있는 수고, 열매 맺는 수고, 보람찬 수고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일하며 살아가고 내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길, 그것은 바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 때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총과 축복이 여러분이 심령과 삶 속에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모든 삶을 상관하시며 저희들의 모든 일과 삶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기억할 때 저희들의 수고의 의미가 있으며 저희들의 수고를 통하여 맺게 되는 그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고 또 장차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가져다 주시는 그 유업의 상을 얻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 마음도 몸도 피곤하여 져 있지만 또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요동치고 분요하지만 저희들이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행하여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